오늘 이제 도로공사가 정관장이랑 홈 경기가 있었는데 결과 보시면 오늘 도로공사가 깔끔하게 삼 대 영으로 어, 경기를 이겼습니다.
네.
이 경기가 어, 김종민 감독과 관련돼서 좀 의미 있는 날이었죠.
그렇죠.
통산 이백 승.
네. 남자부, 여자부 이제 합쳐서 통산 이백 승.
네.
V리그 통산 이백 승.
네, 네 번째 기록이고요. 뭐, 뭐 이제 기념상을 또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아마 돌파 순서가 아마 신치용, 김호철, 신영철, 그 다음 김종민일 것 같고, 근데 지금 최다승은 신영철 감독의 이백구십팔 승이라 신 감독님도 이 승 남았습니다 지금.
네.
<laughs>
<laughs> 아, 삼백 승에.
네.
그러니까 오늘도 도로공사 경기를 제가 많이 보진 못했는데 좀 기록이나 지난 경기들을 돌아보면 역시 저희가 도공 전력 분석을 할 때 이 팀은 구멍이 없는 팀이다.
음.
모든 포지션에서 좀 전체적으로 고른 선수층을 가지고 있고 오늘 경기가 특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아마 저는 거의 정경 전 풀로 다 봤는데 일 세트가 좀 고비였거든요. 일 세트를 이십사 대 이십까지 앞서다가 넉 점을 내리주면서 듀스가 갔어요. 그래서 어? 일 세트 주면은 또 쉽지 않겠는데 했는데 또 김세인 선수가 들어와서 서브에이스 해주고, 그리고 자네테 선수가 어택 라인을 밟는 <laughs> 약간 좀 어이없는 범실을 하면서 일 세트를 듀스 끝에 도로공사가 따내면서 아, 경기가 넘어갔습니다.
아, 좋았죠. 네.
그러면서 이제 스무스하게 좀 밀렸고, 정관장은 좀 리시브가 너무 지금
아니, 오늘 도로공사 이 스탯이 너무 이쁜 게 보면 강소휘 선수, 모마 선수가 나란히 십육 득점, 그 다음에 타나차 선수가 십 점 했는데 점유율이 강소휘 이십오, 모마 삼십오, 타나차 이십삼.
네, 분배가 너무 아름답죠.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셋을 그냥 고루 이쁘게 다 쓴 거야.
그렇죠. 지에스전만 해도 사실 너무 모마에게 많은 공이 올라갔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좀 정관장이 또 편한 상대이다 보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랬겠지만 굉장히 좋은 밸런스, 또 두 명의 세터도 바꿔가면서 잘 경기를 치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선발로 이윤정 선수가 나와서 좀 하다가 이제 좀 흔들리면 김다은이라는 대체제가 또 있으니까 또 김다은 선수가 또 삼 세트 선발로 나와서 잘해줬고, 물론 경기 중간에 약간 패스 페인트 약간 좀 그 리버스 레이업을 연상식 하다가 혼났어요.
음.
<laughs>
아니, 워낙 분위기 좋으니까 한번 그런 것도 해보는 거죠.
예, 했고, 그리고 저는 오늘 가장 칭찬하고 싶은 건 득점은 사 점에 불과하지만 일 순위.
이지윤.
이지훈.
아,
음, 아, 지금 영플레이어상 후보 일 순위죠, 현재.
교육도 잘 받더라.
네.
그러니까 뭐 블록, 블로킹이나 이런 거에 제가 감탄한 게 아니고 중간에 이 단 토스를 하는 걸 나왔거든요.
<laughs>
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기본기가 탄탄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팀에 배유나 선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내가 볼 때 배유나 선수가 지금 걱정해야 돼.
할만해요.
돌아와도 내 자리 있냐 지금 걱정해야 돼.
아, 아, 너무 정말, 아, 이 친구 정말 고등학교에서 잘 배웠다. 왜냐면은 사실 신인이면 그런 이 단 연결 같은 게 좀 덜덜덜 떨릴 수도 있고 되게 할 수 있는데 정말 깔끔하게 올리는 거 보고, 아, 이 친구는 되게 준비된 신인 같다.
그죠, 그죠. 음, 음, 음.
이 선수 떠는 모습 딱 한 번 봤어요.
인터뷰 팡팡 하고 나서 물
아,
아.
마실 때. <laughs>
아, 지금 댓글에도 세미님께서 이지윤 선수 기본기가 너무 충실해 보여서 좋다.
네.
맞아요. 그리고 서브도 범실이 거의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 되게
그게 진짜 장점이에요.
제이에이치씨님이 영플레이어상에 이지까지 써놨대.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에스의 이 년차 최유림이 있긴 한데 둘이 비슷하게 가면 아무래도 기자단의 표심이 순수 신인에게 좀 더 가는 건 사실이기
아닙니다. 최유림 선수도 있습니다. 네. 그건 그렇죠.
음.
때문에 아마 이지훈 선수가 지금의 활약을 이어가면서 물론 배윤호 선수가 돌아오면 또 주전 경쟁을 해야 되고 아무래도 같은 값이면은 배윤호 선수가 좀 더 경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지훈 선수의 플레잉 타임이 좀 줄어들 거기 때문에 모르지만 아 지금 보여주는 모습은 왜 이지훈 드래프트라고 했는지 알겠다.
음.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뭐 치지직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이지윤 선수 칭찬이 엄청납니다. 지금 치지직에서
아, 정말 뭐 이 정도 신인일 거라고는 사실 예상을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버스 타는 겜돌님 치지직 댓글에 이지윤 선수 배구가 늦게 시작했다던데
못했거든요.
예.
그렇죠.
믿기지가 않는다.
중학교 때
그러니까 재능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음.
그러니까 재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관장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경기는 사실 일 세트 빼고는 좀 아쉬웠는데 사실 이미 지금 일 라운드 이 승을 거뒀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일 라운드 이 승이면은 정관장 <laughs> 입장에서는
음.
만족, 만족해?
따낼 만큼 따냈다,
아, 만족해.
아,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 게 이선호 선수가 공격이 너무 좋잖아요.
승수는. 예.
오늘도 공격은 좋았어요.
마이, 마이 오에이치야.
예. 아, 그러니까. 근데 오늘 리시브를 열아홉 개인가 받았는데 정확하게 올라간 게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에, 그리고 그리고 에이스를, 에이스를 세 개 먹었어.
박정아도, 박정아 선수도 처음에 힘들었어요. 이선우도 해줘야지. 그건 좀 아쉽다.
그러니까 사실 정관장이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박혜민 선수와 노란 선수가 상황에 따라 이 인 리시브를 하는데 사실 이 두 선수도 리시브가 안정적이거나 범위가
어, 그죠.
네.
넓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고희진 감독도 우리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이다 라는 좀 이야기를 했어요.
박혜민 선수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염혜선과 위파위가 돌아올 때까지 정관장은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버텨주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유튜브 댓글창에 무야호님도 정관장은 목표 초과 달성이긴 하다.
네. 그렇죠. 일 라운드 이 승이면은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승 했으면.
그리고 아무래도 모마가 워낙 안정적이고 폭, 폭발력도 있다 보니까 자네테가 못하는 게 아닌데 비교가 되더라고.
음, 상대적으로.
음.
그렇죠. 자네테 선수는 사실 좀 파워가 좋다기보단 스킬이 뛰어난
예.
그죠, 그쵸.
선수니까. 예.
그러니까 이, 정관장이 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댓글창에서 그래서 위파위가 언제 오냐.
음.
저는 이제는 지금 위, 위파위가 대표팀에 포함이 아마 안 됐을 거라고 하면, 그럼 이제는 저는 조만간 가시와 봅니다.
안 됐죠. 네. 음.
제가 안 쓰게 한 게 저는 그것도 있다고 보거든요.
아, 대표팀 못 가게.
그것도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뜯겼다가
어. 아니 근데 어차피 아픈 선수를 뽑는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 최대한 치료 시간도 주는, 주는데, 아, 그러니까 백 퍼센트 완치가 아닌데 뜯겼다가 대표, 대국에서 보고 어 대표팀 부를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치료 시간을 벌면서, 그런데 이제는 대표팀 발표하면 위파위도 빠졌을 거란 말이죠.
아, 아, 이 시간도 벌고 대표팀도 안 가게?
그러면 이제는 뭐 이 라운드 초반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번에 제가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 경기 이제 야구와 배구를 다 보러 대전에 갔었는데 우연히 염혜선 선수를 만났어요.
아, 음,
오.
그러니까 염혜선 선수가 계속 이제 대전 홈 경기 때는 오거든요. 아마 팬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우 이게 누구야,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하니까 재활훈련을 되게 잘 하고 있다, 좀 예정대로 좀 진행이 되고 있다고 소식을 전했고, 재밌는 얘기를 들은 게 메가 선수랑 매일 연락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뭐 기사를 다들 보셨겠지만 이제 메가 선수가 튀르키예에서 이제 떠나서
음, 네,
그죠, 그죠.
올해 이제 씨게임에 주력을 하기 위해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에서 이제 주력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뛰고 그 뒤에는 이제 좀 휴식을 하거나 뭐 국내 리그를 뛸 것 같은데, 올해는 어차피 트라이아웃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음.
못 오죠.
올 수가 없죠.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내년에 이제 메가 선수가 자유계약제로 이제 우리가 아시아 쿼터가 바뀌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구단을 메가 선수가 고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 바, 사, 반대로 내가 고를 수 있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벌써부터 이 메가 선수의 에이전트에게 연락을 한 구단이 복수라고 들었고요.
음, 네.
아, 복수라고 하면서 손을 이렇게 이렇게.
네.
<laughs>
아, 두 개인지 세 개인지 잘 모르겠고.
<laughs>
뭐 하여튼, 네.
그리고 염치기도 에이전트 같은 거야.
그렇죠. 이 염혜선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laughs>
사실상 에이전트 염혜선이지.
어,
염혜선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거든요.
그렇죠.
그치.
그래서
너도 가고 나도 가고.
내가 가는 대로 올래? 이런 거지.
아, 그치, 그치.
뭐 어쨌든 좀 그런 상황이라서 이게 만약에 정관장 팬들로서는 좀 희망 회로를 돌리면
<laughs> 네, 네.
음.
염혜선 선수가 올 시즌 잘 돌아와서 뛰고 내년에 메가도 돌아오는 좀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면 제일 좋겠죠.
메가도 한국이 그리울 거야. 한국만큼 잘해주는 리그가 없거든.
네, 그렇죠.
아, 저 안 그래도 데, 댓글창에 많은 분들이 염혜선 선수 여쭤보셨고, 아, 요, 요거는 이제 김, 김효경 기자한테 딱 가는 다, 저 댓글입니다.
네.
한결조님께서, 어, 조촌 춘세, 이거 일본인, 일본어 같은데, 하루요, 그죠?
시마무라 하루요.
이거 시마무라
음.
네, 네.
하루요.
네.
어, 조촌 춘세, 아, 이게 이렇게 읽으니까 좀 그렇다. 아, 춘세 선수랑 밥 한 끼 식사 하시나 봐요, 이분이. 김 기자님도 오래요.
아, 그래요?
어, 조한결님.
아, 이분이 그 저희 예전에 얘기했던, 네, 브이엔엘에서 만났던
아, 일본에서 만난 분?
아,
아.
저희 학교 선배님인데,
아,
아, 이분이 그럼 조촌 춘세 선수랑 좀 아시나?
오, 그런가 보네요. 오, 신기하네요.
음.
<laughs> 근데 정말 시마무라 선수는 뭐 저희가 좋은
어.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죠.
평가를 하긴 했지만, 아, 그러니까요.
아, 너무 잘하잖아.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아, 진짜 이게 뭔가 굴러온 복동이라는 표현이 너무 잘 맞는 것
음.
아, 그러니까 사실 쇠퇴기를 겪고 있던 약간 일본 노장 블- 미들 블로커였잖아요.
같아.
뭘, 뭘, 뭘 잘해, 뭘 먹은 건지.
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로 따지면 약간 배유나?
그쵸. 배우나 같은
그죠?
음.
느낌이죠.
어, 그죠?
나이도 좀 비슷하고.
맞아.
그러니까 시마무라 선수가 그때 드래프트 신청을 했을 때 제가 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저 선수가 왜 V리그를 신청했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두 번째 제가 언급할 때는 이 선수가 은퇴를 약간 생각하고 있었고 엔이씨 구단에서도 좀 기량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해외 리그를 좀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제 V리그를 신청을 한 거죠.
음. 음.
근데 페퍼에서 처음에는 <laughs> 시마무라 선수를 선택하지 않았는데,
그렇죠.
아니, 모든 팀이 사실은 시마무라 선수가 나이가 좀 있으니까.
예.
그렇지.
그러니까 미들 블로커를 사실 선택하기는 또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쉽지 않죠.
그런데 이제 와일러 선수의 부상이 일어나면서 공교롭게도 시마무라 선수를 뽑았는데, 아니 이렇게 잘할 수가.
음. 그러니까 기량도 기량인데 코트 안에서 그 뭔가 발산하는 에너지도
<laughs> 예.
그러니까 코트 안팎에서 완전 리더야.
그렇고, 예. 그러니까 선수들을 이제 같이 처음 뛰기 시작했는데도 뭔가 선수들을 아우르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아, 저 친구 진짜 정말 잘 뽑았다.
팀 리더야.
장소영 감독 솔직히 외국인 선수 보기 좀 없었잖아요, 그동안. 근데 드디어 처음으로 좀 외국인다운 외국인을 쓰고 있다.
내가 볼 땐 그 외국인 선수 C자 이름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잘해. 오케이 시몬, 어, 페퍼 시마무라.
음.
두 명밖에 없는데요.
두 명 아니, 두 명 아니야?
아, 왜 우리 선수 중에도 이름에 C자 들어갔던 선수
시음이요?
시은미?
근데 그분은 이제 배우로 활동하시니까.
예.
아, 연기 잘하긴 했어. 어.
아무튼 페퍼가 이제 창단 첫 일 위까지 오르고 굉장히 좀 좋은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미들 블로커가 저렇게 해주면은 뭐 더할 나위 없죠. 예.
그러니까 잠실 개구리님이 시마무라가 페퍼의 패배의식을 없애는데 큰 도움을 줬다.
음.
저는 저게 진짜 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경기력으로 도움되는 것도 있지만 사실 페퍼가 네 시즌 연속 그냥 창단 V리그 최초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다 꼴찌를 해버렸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수들이 알게 모르게 그냥 패배의식에 젖었을 거란 말이야. 우리는 뭐래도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이번 시즌에 비록 삼 일 차였지만 선두도 해보고 하면서 이제 앞으로 계속 경기를 하면서 지금 매 경기마다 선수가 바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지금 껴있다 페퍼가. 제가 요것도 뒷얘기를 하자면 그 신인 드래프트 때 왔던 선수들 서른아홉 명 중에 페퍼 선수들 분위기가 제일 좋았다라는 어, kovo 관계자의
네.
음.
음.
어, 전언이 있었습니다.
김세영 선수를 비롯해서.
김성 선수 되게 해맑더라고요.
<laughs> 음.
보니까 경기장에서 보니까 좀 에너지 넘치는 선수들이 많아요.
얼마나 재밌겠어 지금.
네.
어.
우리가 그때 드래프트장에서 봤던 건 약간 얼어있을 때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 이제 페퍼 선수들이 어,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 그래서 어, 사실 이변도 어떻게 보면 페퍼가 지금 선두 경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변이기도 하고 그만큼 여자부가 혼전이다.
그럼요. 아니 왜냐면 우리가 코보컵 대회에서 처참한 모습을 봤으니까 아 큰일 났다 했는데 확실히 십만, 그리고 심지어 지금 삼 승 일 패 중에 두 경기는, 아 세 경기는 이 승 일 패는 조이도 뛰지도 않았어.
아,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박은서, 박은서가 아포치 뛰면서 만드는 결과라서 더더욱 고무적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지금 박은서와 조이를 번갈아 쓸 수도 있고.
지금 거의 모든 선수들이 이 화살표 위에요.
그러니까.
이한비 선수가 지금 너무 좋은 리시브를 해주고 있고, 박정아 선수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닝, 위닝으로 지금 다 서 있는 거야 지금.
박정아
위닝으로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선수는 뭐 블로킹이나 수비로 좀 도움이 되고 전체적으로 좀 좋은 편인데 이제 이거를 길게 이어갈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죠.
예.
지금 댓글창에서 영키님이 박정아가 해주기 어려운 걸 지금 시마무라가 해주고 있어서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그 둘의 조합이 괜찮은 것 같다.
우리 존상.
어떻게 어, 우리 그 샘플 공식 박정아 선수 팬인 김효경 기자.
네. 페퍼텐님.
어, 어, 김효경 기자, 김효경 기자.
아, 저요? <laughs> 네.
어떻게 박정아 선수 잘해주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박정아 선수가 사실 스탯을 보면 화려하진 않아요, 올 시즌은.
맞아요.
아니 근데 그 연봉이면 화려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죠, 화려해야 되는데 근데 되게 안 보이는 것들을 잘해주고 있어요.
음. 잘하고 있어요.
블로킹이라든지 수비라든가. 그러니까 그 정도 역할을 해주면 이 팀은 어쨌든 살아날 수가 있어요.
음, 맞아요.
우선 쫓겨나지 않고 있잖아 지금. <laughs> 그게 큰 거라고.
아, 아, 어, 고개 푹 숙이고 <laughs> 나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분위기가 어떠, 어디서 드러나면 사실 저희가 이제 장매튜 구단주님의 배구 사랑을 여러 번
아, 그죠. 아, 그죠, 그죠.
아, 그치, 그치.
이야기했잖아요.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그 현대건설전이 끝나고 선수단이 비행기 이동을 했대요.
수원에서. 음.
수원에서 광주로요.
네, 김포공항으로 이동을
그렇죠.
어?
해가지고.
수원에서 김포공항으로
네.
김포로 가서.
가서 광주 가는 거면 제 생각에 수원에서 김포공항 가는 시간이면 수원에서 버스 타고 한 대전 갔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장매튜가 자, 여러분이 잘하면 이런 당근은 얼마든지 하겠다라는.
아, 마치 그 오케이저축은행 잘 나갈 때 최윤 구단주 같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한비 선수에게 제가 이 얘기를 물어봤더니
아,
어, 어,
깜짝 놀라면서 아니 이 얘기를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하면서 너무 좋다.
어.
선수들이 지금 너무 분위기가 좋다.
아.
음.
구단에서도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물론 페퍼가 지금처럼 쭉 잘 나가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부침도 있을 것이고 박상헌 선수도 흔들리고 하겠지만 초반 분위기 이렇게 가져가는 건 처음이잖아요.
아, 그럴 수밖에 없지. 맞아요.
항상 시즌 시작하면은 일 승 뭐 사 패, 일 승 오 패, 예, 이렇게, 이렇게
몇 연패 뒤 첫승 뭐 이런 거.
아니 일 라운드에 이 승 이상을 거둔 게 이번 시즌이 처음이에요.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예.
어떻게 그럼 두 자릿수 십일 승.
뭐 그 이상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저는 아, 또 남방코리아 할 것 같은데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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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퍼 팬들은 어, 잠시 끕니다. <laughs>
오 할 언저리 왔다 갔다 뭐 사 할 후, 후반 오 할 초반 왔다 갔다 할 거라 봅니다.
오. 어, 진짜?
음.
그러니까 육 위는 안 할 것 같다.
어, 육 위 이상이다.
잠깐, 남정훈 순위표, 잠깐, 순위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남정훈의 예상 순위표. 남정훈 몇 위로 예상했냐?
아니 다 바꾸겠다는 거야?
육, 아, 육 위, 육 위라고 했는데, 음.
아, 육, 육 위인데, 잠깐, 이쯤에서 한번 순위표 보고 가시죠.
<laughs>
지금, 저 육 위가 지금 오 할에 육 위야?
남정훈 기자만 얘기하죠. 네.
네, 육 위인데, 아, 저는 한 사 위, 아, 육 위, 아이비케이 육 위까지 떨어지는 건 아니고, 페퍼가 육 위는 안 할 것 같다.
아, 아이비케이가 내려온다 그랬으니까. 어. 아.
한 오 위나 사 위까지도.
아, 그럼 정관장 현대건설 제낄 수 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정관장도 제낄 수 있을 것 같고, 현대건설도 지금 물음표가 너무 많아서.
아, 그만해. 지금 남반골 세게 가겠다라는 평이 되게 많아.
아,
지금 유튜브 슈퍼챗 이준호님이 주시면서 페퍼 작전 타임 때 한유미 코치님 표정 보는 재미에 푹
네.
아, 그런 게 있나요?
빠졌다.
아, 신나 보여요.
내일도 기대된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한유미 코치가 가서 해줄 수 있는 역할 중에 뭔가 이런 선수단의 엄마 같은 역할도, 왜냐면 아무리 여자 장소연 감독님이 여자 분이라고 하더라도 감독은 감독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어렵죠.
그렇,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분 코치가 가서 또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보듬고 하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이게 해설 오래 하셨던, 사실 장소연, 한유미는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간판 해설이었잖아.
간판이었거든.
근데 그걸 둘 다 데려간 거야.
그리고 한유미 누님이, 아, 코치님이 그 막판에 이제 현대건설에서 말려에서 할 때 되게 큰 언니로 막 그런 권위 다 없애고 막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본인이 물통 끌고 이런 거 했잖아요.
음.
아마 그런 맏언니 역할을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그 선수들 심리, 이렇게 멘탈 케어도 하면서 아마 분명히 지금 삼승 일 패 호성적에는 한유미 코치의 역할도 있었을 겁니다. 네.
어, 여기서 지금 유튜브 댓글 김혜정, 김혜정 여사님, 오늘 도공 잘했지롱.
어머님 오셨군요.
네, 우리 어머니는 우리 어머니의 최애 감독 김종민 감독.
아, 오늘 잘했습니다, 진짜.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어, 더블유제이 유리님께서, 어, 김도사님께 질문 들어왔습니다.
아,
혹시 기업은행 못 빼고 아예 가망이 없어 보이냐?
아, 저는 그래도 예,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예, 사실 지금 여자부가 점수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아 맞아요. 아직 봐야 돼요. 이제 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세터를 정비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이소영 선수가 없다면 일 위는 저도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삼, 사 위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수정을 하자면 도공이 일 위, 지에스가 이 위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래서 페퍼가 내일 경기가 되게, 아, 물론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내일 지에스랑 만나서 만약에 이긴다? 그럼 분위기 더 타고 갑니다.
음.
음.
그럼,
내일 또 실바 만나서 꼬꾸라지면 조금 모르겠지만,
그럼 요쯤에서 지금 현재 여자부 순위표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까지 반영된 거,
어, 오늘 경기까지 반영해서 지금 도로공사가 승점 십일 점으로 선두고요.
네,
그 뒤에 이제 현대건설, 페퍼, 지에스, 흥국, 정관장, 아이비케이인데 사실은 도로공사부터 지에스까지는 선두 경, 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고 흥국, 정관장, 아이비케이가 일 라운드에 조금 처지고 있는 상황이다.
부-, 따닥 붙어 있어요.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저희가 사실은 하위권으로 예상했던 팀이 현대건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하위 정도로.
현대건설은 한 중 정도로 봤죠, 진짜.
전 사, 어, <clears throat> 전 사 위로 봤는데?
음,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제가 사 위, 어, 김효경 기자가 오 위, 어, 남정도 오 위 했네.
네.
아, 저 오 위였어요?
현대, 현대 오 위, 내가 사 위 했어.
아, 아, 진짜? 그러네.
음, 그런데 지금 이 위.
쏘리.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근데, 아, 물론 어제 제가 뭐 들은 얘기를 하면 다 갔, 갔다 왔잖아요.
갔다 왔잖아, 갔다 왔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 선수단의 훈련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요. 그러니까 카리 선수도 아팠었기 때문에 지금 훈련을 풀로 못 소화하고, 양혜지 선수도 다쳤다가 돌아오는 과정에서 지금 다 나은 게 아닌데 경기만 딱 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경기 전날 훈련만 하고 경기. 그리고 정지윤 선수도 피로골절 회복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훈련량이 좀 부족하고, 리베로 김연견도 마찬가지고, 지금 팀 로스터 주전 중에 건강한 선수가 김다인, 김희진
음. 음.
음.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지금이 시즌 초반이니까 뭔가 가겠지만 이게 쭉 갈 수는 없을 거라고 봐요. 감독님도 인정하더라고요. 아마 시즌 끝까지 이렇게 갈 것 같다.
음.
하루하루 정말 버텨가면서 카리나 양효진은 경-, 경기 끝나면 분명히 물 찰 거고 물 빼고 또 치료하고. 그래서 이, 이게 지-, 어제는 정말 고점이었어요. 양효진 선수가 정말 되는 게 한 다 됐고 카리도 정말 잘 풀렸고 김희진도 일 세트 좋았고.
음, 음. 김희진도 잘했지 뭐. 그래.
네, 그래갖고 아마 기복을 계속 탈 거예요.
음. 사실 현대건설이 이제 이 부상자들 없이 끝까지 가는 게 좀 관건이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백업 선수들이 나쁘지 않아요.
음. 아, 좋죠.
나현수 선수 있고, 뭐 지금 이 세터 이소연 선수도 잘해주고 있고, 이예림 선수도 들어올 때마다 있고, 그래서 사실 현대건설은 끝까지 저희가 예상할 때도 사, 오 위로 났지만 봄배구를 위협할 수 있는 팀인 거는 아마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네. 뭐 서지 선수도 있고. 음. 더블유제이 유리님이 카리 안 바꾼대 하는데 지금 바꿀 그 이제 명단에 괜찮은 선수가 별로 없어요.
타이밍이 아닙니다. 예, 예.
뭐 윌로우, 뭐 윌로우 정도 뭐 있는데 윌로우가 워낙 지금 카리가 하나 비슷하거든요.
카리가 용병 선수 중에 제일 약해 보인다고.
윌로우는 이미 봤잖아 우리가 어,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현대건설이 아직도 좀 조금 더 카리를 보겠다 하는 입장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일예로 들면 지금 투투쿠 선수가 튀르키예에서 뛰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 팀도 시즌 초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줄 수가 없어요.
쉽게 내줄 수가 없지.
맞아요.
투투쿠 선수에 관심이 있는 팀이 있어요.
음.
근데 보내줄 수가 없어요, 그 팀도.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좀 그런 상황들이 좀 바뀌어야 좀 그 팀도 시즌을 치르고 여기 있는 팀도 정말 이제는 바꿀 수밖에 없다.
그렇죠. 음.
저는 한 십이월 정도 보는데 그때쯤 돼야 아마 교체가 일어나지 않을까.
음. 그리고 저는 어제 카리, 어제 카리 가는 거 보면서 아까 형들한테 그때 톡방에서 얘기했는데 약간 슬램덩크 약간 변덕규가 좀 떠올랐어요.
지금 몇 경기 했다고 바꿔.
그러니까 그 보면은 그 감독이 그 얘기하잖아요.
생긴 게?
내가 너의 기술을 좋게 할 수는 있지만 너의, 너의 키를 크게 할 수는 없다는데
아, 그래.
그렇죠. 최고의 재능이다.
카리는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키가 그냥 최고의 무기예요.
음.
어제 보-,
그러니까 이게 점프가 낮다고 하는데 점프가 낮아도 되는 게 일단 높이가 있잖아.
왜? 그러니까 그리고 김다희 선수가 더 점프도 많이 못 뛰니까 낮고 빠르게 주면은 그걸 또 잘 받아 먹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처음 백어택을 배운 선수인데 백어택도 곧잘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되게 성장캐.
아, 지금, 지금, 잠, 잠깐. 지금 <laughs> 남정훈 기자의 변, 변덕규의 지금, 어, 만, 진짜 변덕규냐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예. 키도 변덕규랑 비슷하지 않나?
<laughs>
아, 말씀해주신 대로 투투 선수는 그리스 리그에 있는 게 맞습니다.
어.
예, 예.
조이 선수가 지난해까지 뛰었던 그 팀이에요.
아.
예.
아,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흥국 얘기를 해달라는데 저희가 여자부 얘기를 마지막으로 흥국
그 선수. 네.
네, 흥국 얘기로 끝내시죠.
얘기를 살짝 하고 이제 넘어갑니다.
예.
흥국 얘기 할 게 있나?
이게 다섯 경기를 치렀는데 선발 라인업이 다 달랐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지금 요시하라 감독은 올 시즌 내내 아마 계속 이런 실험 아닌 실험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우리가 지난 방송 때 그 얘기 했잖아요.
근데
박민지 왜 안 쓰냐 했더니 또 쓰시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흥국이 비시즌에 연습 경기를 많이 못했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요시하라 감독이 선수들 조합을 실전에서 이게 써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연습은 할 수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 사실상 일 라운드를 이 조합을 찾는 그런 기회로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결국 저는 흥국은 이고은이 돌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건설이 그래도 삼 승 일 패로 선전하고 있는 건 저는 김다인이 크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공격수들이 몇몇이 좀 떨어져도 세터가 되게 합리적이고 되게 수긍이 가는 운영을 해주면 기본적인 경기를 할 수 있는데 지금 흥국은 세터가 너무 흔들리잖아요. 지금 서채현 썼다가 이나연 썼다가 뭐 왔다 갔다 하니까 저는 지금 이고은이 돌아와서 확고부동한 주장을 해주고 공격수들이 이고은 토스 타이밍에 맞춰서 공격을 때리기 시작하면은 지금보단 경기력이 좋아질 거라고 봐요.
그레이스킴님도 말씀하셨지만 그나마 피치 선수가 복귀를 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이다현 선수도 이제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잖아요.
네.
이 두 선수를 많이 쓰게 해주려면은 결국 리시브를 잘 해야 한다.
네. 이,
아, 그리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지금 댓글창에도 있었는데 오로다이즈님이 라셈이 이렇게 크게 바뀌고 모르겠다. 근데 저는 카리보다 솔직히 말하면 레베카가 먼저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던데.
지금 같은 분위기면.
뭐 저도 레베카가 그래도 공격력은 조금 더 낫지 않나.
네.
음.
아, 카리가, 카리가 이게 크다니까.
그러니까 물론 변덕규의 그 신장을 정말, 아, 어제는 정말, 어, 아, 카리, 카리, 카리.
아, 왜 자꾸 변덕규라 그러냐고. 카리라고 하라고. 그래서 아, 지금 댓글창에 지에스 얘기도 왜 안 하냐. 아, 지에스 잘하고 있으니까 아, 할 게 없어요.
지에스는, 아, 제가, 아, 얘기 안 하겠습니다. 또.
지에스는 잘하고 있잖아.
너무 잘해요.
어.
뭐 이고은 선수 얘기하면은 에스엔에스에 이제 막 본인 훈련하는 내용도 막 올렸더라고요.
예, 스토리에 올라오잖아요. 예.
이제 약간 이제 내가 빨리 움직여야 될 때가 됐군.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 느낌입니다.
아.
예.
그리고 지에스는 레이나가 대박입니다.
네.
아, 그지.
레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
올해 최고의 아시아 쿼터가 될 수 있다.
아.
아니, 제가 그때 미디어데이 때 레이나랑 일 대일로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목표를 얘기해봐라 했더니 리시브 효율 사십오 퍼센트를 얘기하길래 너가 그렇게 하면 너 베스트 세븐이야 했는데 너 되겠으니까 아 진짜 하겠다는 건 아니고 내 목표가 같다는 거 했는데 아, 리, 리시브가 나쁘 좋아요.
아, 목표. 하, 하, 하겠어. 어, 하겠어. 어.
그러니까 지에스 경기 뭐 말 안 하냐고 얘기하시니까 짧게 요약하면 레이나가 잘하는 날은 정말 지에스가 안 지는 팀이 되고 레이나가 안 좋은 날은 실바 해줘 되는 겁니다.
아, 아, 실바. 네. 근데 그 실바 해줘 할 수 있는 팀이 몇 개 없다고. 외국인 선수한테 너가 다 해줘 할 수 있는 팀이 모마 실바밖에 없어.
어, 그치, 그치.
네.
참.
어, 메가칩스. 어, 취향대로 일곱 가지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네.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일곱 가지 맛을 또 조합해서 먹을 수 있어.
그렇죠.
가성비의 끝판왕.
그렇죠.
그렇죠.
어, 스앤플 구독자들께는 어, 우주 최저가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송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놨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또 사랑, 또 구매가 어, 스앤플의 퀄리티를 어, 지켜준다는 거 알고 계시죠? 꼭꼭 구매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더블유제이 유리님께서 스앤플 기자님들 최애 맛이 뭐예요?
저는 그
나는 그 머쉬룸이 제일 맛있어.
그렇지. 이, 이 요거는 오리지널이고 sour cream and cheese도 있고 sour cream and mushroom도 있어요. 저는 그 머쉬룸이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버섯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짭짤한 맛이 좋더라고요.
음.
저도 오리지널이 제일 좋습니다.
오?
텐님처럼.
이 오리지널은 순수한 맛입니다.
음.
저는 머쉬룸이 제일 좋고 그 매운 것도 있잖아요. 그것도 먹을 만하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맥주 먹을 때 그게 좋더라고.
제가 먹고 있는 게 지금 타이 페퍼.
그러니까
내 얼굴 안 나와도 돼. 음, 타이 페퍼입니다 이거.
동 동탁.
동타. <laughs> 아, 과자가 이렇게 기냐고? 예, 이게 이렇게 길쭉한 게요. 과대 포장이 아닙니다.
음.
이만큼이 다 과자 길어요.
꽉 차, 꽉 차 있어.
이거 보여드릴까? 여기 밑에 요 push here 있어요. 요 딱 누르고 딱 당기면 쫙, 쫙. 내가 먹으려고 뜯는 거 아니야. <laughs> 보여주려고 뜯는 거야, 여러분. 이만해요. 봐봐. 상자가 이만한데 과자가 이만해. 과대 포장이 전혀 아니에요. 프링글스처럼 짭짤하냐? 여러분 말씀드렸죠? 요 타이 페퍼 맛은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있고요. 요 오리지널 맛은 거의 순수한 감자의 맛.
네, 오리지널 기준으로 하면 프링글스보다 좀 덜 짭니다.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어 이게 피자 맛도 있고 어 토마토 맛도 있고 사워 크림을 기반으로 해서 치즈가 더해진 맛, 뭐 아까 말씀드렸던 버섯이 더해진 맛, 이렇게 골라 먹을 수 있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일단 링크, 저희가 드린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요, 일곱 가지 맛을 샘플로 하나씩 살 수도 있고 한 맛을 일, 이게 한 번에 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먹, 먹기도 편하잖아요, 그리고.
사장님이 세트 구성을 잘 해놨어.
네.
그래서 내가 저번에 살 때 육만 원치를 한 방에 샀잖아? 그 일주일도 못 갔거든요. 맛있다는 거예요.
아들, 아들 세 명이 그냥 다 먹어치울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맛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구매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